안녕하세요, 다육두바입니다. 어우, 도로 좀 보세요. 밀려 있어요. 지금 여섯 시 사십오 분 육 분 됐거든요. 근데 이렇게 깜깜하고 차들이 꽉 막혀 있네요. 어디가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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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이야 도도야 여기 봐 엄마 까꿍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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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리 콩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쉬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. 도도야 콩이야 여기 앉아있어. 아이고 왜 이렇게 방정이야 또. 앉아. 가만히 있어. 아휴, 시원합니다. 오늘도 하루를 바쁘게 지난 것 같으네요. 할 일이 많아서 이거 저거 하다 보니, 어? 까꿍. 야, 저녁 먹고 올라왔어요 지금. 까꿍. 뭐가 그렇게 좋아 콩이야. 날씨가 선선하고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여기. 지금은 개었지만 아침에 올라오니까 비가 막 엄청 쏟아지고 있더라고요. 오늘 낮에까지 그래갖고 제가 빗물을 좀 맞췄습니다. 이 아이들을. 지금도 이렇게 물기가 남아있죠? 이렇게 물기가 남아있네요. 응. 여기 살아있는 아이들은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요즘에 또, 어, 어, 개발선인장이 또 꽃필 때가 돌아온 것 같아요. 서서히 기지개를 피고 있어요. 딴 분들은 또 꽃핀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 사이에 유튜브 보니까는 음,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. 오늘 비도 좀 맞췄더니 음, 초록초록합니다. 우리 별이 다육이, 우리 별이 아우가 별별다육님이 페리독트 준 아이 이렇게 얼굴이 조그매졌어요. 그래도 죽지 않고 살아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어, 댄디스티드 어, 잘 살고 있고요. 얘는 이제 뭐 당이는 아주 콩알 만한 게 엄청 색깔도 예뻐지면서 이렇게 조금 했던 애가 이렇게 됐어요. 음. 우리 사이가 사다 준 난이 다 삐쭈구리하니 맛이 같답니다. 그래도 그냥 놔둬보는 거예요. 혹시 또 살아날까 싶어서 비유는 맞췄는데, 어, 이파리는 저렇게 너부러졌어도 뿌리가 싱싱해 보여서 돼도 그냥 놔둬봤어요.
얘네들 물 비 좀 맞췄더니 예쁘네요. 초록초록. 응? 얘네들 다 이제 며칠 있다가 저기 아래층으로 데리고 내려갈 거예요. 살아있는 애는 그래도 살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여기 음, 멜라꼬리도 치마 입었어가지고 미워졌잖아요. 이것도 선물 받았어요, 별이한테. 그래서 여기서 또 아까 적심을 해서 여기다 올려놨어요. 예, 몇 개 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챙겨주고 있어요. 물이라도. 도도, 콩, 콩이야, 웬일로 안 들어가고 여기 있어? 집에 들어가야지. 쉬했어? 들어가. 아이고 이뻐. 도도야, 불 끄고 내려가자. 가자. 누가 일 등 하나 보자. 아이고, 우리 콩이가 일 등 하고 있어요. 우리 콩이는 지금 오늘서부터 월경 중이랍니다. 그래갖고 싱싱생숭 그냥 까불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. 어? 칠 년째 수절하고 있거든요 우리 콩이가. <laughs> 수술을 시켰어야 했는데 안 시켰더니만은 안타깝고 미안하고 그렇죠. 아, 밤에 이렇게 바라보니까 또 예쁘네요. 저기서 차 한잔 먹고 싶죠? 드시고 싶으면 오시라요. 아가들아, 지금 뭐 하는 기고? 까꿍. 얼른 들어가자. 안녕. 굿나잇.